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수십 년 동안 철학을 연구하고 있고 수많은 상담을 해온 지가 30년의 세월이 흐르고 있습니다. 작금의 시간들이 많은 정치 현상이 많이 어렵죠. 그래서 팔봉쌤 30년 관록에 매의 눈으로서 각 사주를 살펴보면서 앞으로 시대의 전망과 나라의 운명을 또 이렇게 예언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은 작금 현상이 너무나 혼란스럽고 나라의 위상은 점점 떨어지고 환율은 너무 지금 급속히 올라가고 있죠. 대외 신용도는 점점 낮아져서 IMF 때를 지금 연상하게 되는 그런 현실을 지금 맛보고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위중한 그런 시기를 우리가 지금 체험하고 있고요. 지금 자라나는 어린이 손자 손녀들, 그죠? 지금 또 결혼하고 앞둔 결혼식을 신혼부부들 얼마나 그 위태롭고 걱정이 많겠습니까? 이제는 해외로 지금 신혼여행을 가게 되면 달러가 올라가서 굉장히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되고요. 또 어머니들은 지금 저 외국에 유학을 보내놓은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제는 호주머니가 너무 힘들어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겪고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작금 현실들이 또 우리가 뭡니까, 양당으로 나눠져 있죠. 그죠? 참이냐 옳으냐가 아니고 내 거냐 네 거냐 내 편이냐 내 편이냐 이런 식으로 지금 나눠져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또 이 시간에도 더불당의 이재명 사주를 분석을 해서 앞으로 시대의 전망과 어떤 이재명의 어떤 혼자만의 어떤 운세, 또 운세는 지금 나라의 운명과 같이 연관되어 있다는 거죠. 그 운명을 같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계묘년이죠. 그죠? 계묘년의 갑자월입니다. 예, 을유이라는 것은, 을유라는 건 뭡니까? 이 자갈밭에 있다는, 자갈밭에 서 있는 겨울나무라는 거죠. 자월이면 지금의 달이죠. 그죠? 12월 달을 지나는 이런 달에 이 뿌리가 아주 강해서 우리가 뽑아보면 산에서도 약초꾼들은 잘 알 겁니다. 나무가 뽑히질 않죠. 그만큼 단단한 생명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아주 질기다는 거죠. 질기다는 것은 좋은 면도 있습니다. 근기가 있고 자생력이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어떤 사법고시가 됐고 어떤 뭡니까, 대통령 후보도 됐고 현재 정당의 가장 큰 정당의 대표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대표가 옳은 마음을 쓰고 옳은 길을 가게 되면 정말 조금 시간을 두고 이렇게 가면 대세의 어떤 청기를 얻을 수 있는데, 지금 너무 조바심 있게 너무 바쁘게 가다 보니까 자충수를 두게 되고, 그죠? 너무 뭡니까, 역풍을 맞게 되는 그런 광화문의 어떤 옛날에 박근혜 탄핵 때와는 좀 다르죠. 그때 박근혜 대통령 때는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모이질 않았는데 지금 광화문에 넘쳐나는 인파들, 또 며칠 전에는 이재명이가 어떤 메시지를 보내서 밤에 모여라 했는데 꼴랑 몇백 명이 모였죠. 그것도 비서진이라든가 뭐 그저 가까운 사람들, 의원들, 보좌관들 뭐 이렇게 하면 사실 몇 명이 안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아무리 대형 간판을 해도 지금 모이지 않는 운세가 바로 병자월이 저물고 있다는 겁니다. 이 을목이, 그죠? 이 을목이 초목에 이 칡넝쿨 같은 을목은 누군가가 지금 버팀목이 돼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 그 버팀목에서 뭡니까? 버팀목이 개딸이고 민주, 그죠? 더불어민주당이죠. 이 버팀목이 점점 지금 뭡니까? 무너지는 위기를 지금 맞는 거죠. 왜 그러냐면 선동이 먹히질 않는다는 겁니다. 선동이 잘 먹혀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처럼 선동이 잘 먹혀서, 그죠? 소구멍에 뭐 옛날에 소구멍에 머리가 뻥뻥 뚫히니, 그죠? 이럴 때는 선동이 참 잘 됐죠. 그때는 유튜브라는 게 잘 없고 작은 손가락에 어떤 손전화기가 없다 보니까 뉴스 그 3사가 이야기하는 대로 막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체험을 했기 때문에 학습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가짜 뉴스에 잘 속지를 않는 거죠. 그때는 가짜 뉴스에 너무나 속았죠. 그죠? JTBC에서 가지고 옛날에 뭐 그죠? 광우병도 마찬가지니까 소 먹으면 머리가 쓰러지고 소가 못 일어나고 이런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보내버리면, 그죠? 테레비 PC가 이것이 거기서 뭐가 있더라 이래버리면 다들 거기서 속아서 뭡니까? 우리가 선동이 잘 되어 왔는데 지금은 뭡니까? 작은 소나기에 다 휴대폰 할머니 아버지 이렇게 다 보고 있으니까 너무 빨리 진실을 알게 돼서 선동이 잘 먹히지 않는다는 거죠. 왜 이렇게 해서 어떤 쿠데타 이렇게 자기들은 내 나라에 그러는데 왜 계엄을 했는지 이런 어떤 진실이 빨리 파급이 되다 보니까 실제로 선동이 잘 안 먹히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이가 뜻하는 대로 좀 흘러가지 않고 있다는데 그것이 병자월에는 처음에 병화라는 어떤 큰 불을 맞아서 이 겨울 초목이 아주 한때를 맞았죠. 그것이 바로 처음에 이제 계엄을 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어떤 선동이 이렇게 이루어졌죠. 거기다가 쪽수가 많으니까 잘 이렇게 이루어졌는 것 같지만 병자월이 점점 저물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럼 1월 4일까지가 병자월인데요. 이 1월 4일이 지금 다 되다 가다 보니까 힘이 동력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동력이 떨어지니까 예, 뿌리가 이제는 몸에 힘이 없어지는 거죠. 이 칡넝쿨을 지금 감고 있는 칡넝쿨 목을 조르고 있었는데 이 목이 칡넝쿨이 점점 풀리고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그죠? 풀리고 있다면 뭡니까? 이미 이 땅 속에서는 아주 추운 겨울이지만 점점 봄이 오고 있다는 거죠. 봄은 뭡니까? 분명히 봄이 오면은 윤석열 대통령 운세가 엄청나게 좋아지는데 그것이 바로 1월 5일부터가 윤석열 대통령 운세가 좋아지니까 결국 이쪽은 한쪽은 저물게 되는 겁니다. 그 상대적인 효과죠. 지금까지는 상대성 효과로 이쪽에서 어떤 국민당이 여기서 뭡니까? 자중지란이 일어났죠. 자중지란에서 우왕좌왕 이렇게, 그죠? 숫자도 모자라는데 또 우왕좌왕 하니까 여기서는 호기를 만났죠. 그것이 을목이 병화를 방해되니 뭐 태양을 만나니, 그죠? 이때다 싶어서 만세를 부르는데 이 만세 때 뭔가를 이루어야 지금 시간이 이렇게 감을수록 뭡니까? 조바심을 느끼는 거죠. 그 뭔가 대세가 지금 먹히지가 않고 동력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동력이 떨어지니까 뭐 우리 악수를 두게 되는 거죠. 악수가 되는 게 뭡니까? 예, 대통령 권한대행을 또 탄핵을 해버리는 거죠. 탄핵을 해버리니까 국가 위신은 점점 떨어지고 환율은 더 높아지고 지각 있는 교수님들이 다 일어나고 광화문에 지금 넘쳐나는 인파들이 만나니까 지금 아 이거 뭐지? 이쪽에서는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현상이 지금 발휘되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이 칡넝쿨은, 겨울 칡넝쿨은 이 그죠? 음력 11월 달에 칡넝쿨은 절대 스스로는 벗겨지지가 않아요. 누군가가 벗겨지는데 이게 벗겨지는 것이 뭡니까? 합법적인 어떤 국민들 이런 데서 뭡니까? 어떤 정도만이 벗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국민들이 이걸 하나씩 지금 벗겨지고 있는 거죠. 그걸 벗기지 말라고 개딸들이라든가 그죠? 더불어당이 이걸 자꾸 억지로 지금 견디려 하는데 이 대세 흐름이 자꾸 벗겨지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봄은 오지 말라고 했는데 봄은 점점 점점 오고 있다는 거예요. 봄이 오게 되면은 경진일주의 대통령 운세는 점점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음 달이 되면 정축월이 되는데요. 그것이 1월 5일부터입니다. 대통령 사주에서 정축을 맞게 되면은 이 새가, 그죠? 경진날에 새가 불을 보게 되고 바로 자축 합토라는 토성이 나의 어떤 큰 금성의 땅 집에 뿌리가 되죠. 뿌리가 없는 어떤 큰 집에 지금 뿌리 기초가 생기는 것이 많은 군중들이 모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지각이 깨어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내란이 아니다, 이런 어떤 깨있는 시민들이 점점 많아져서 나의 팬이 많아지고 지지율은 올라가게 되고 이러면 상대적으로 위축이 되죠. 지금까지는 반대로 이재명 사주는 점점 병화를 만나서 정말 호기를 맞았죠. 그래서 깨춤을 췄는데 깨춤을 추는 시간이 너무 좀 짧다는 거죠. 짧아서 조바심을 지금 느끼고 있는 겁니다. 아주 위태로움을 지금 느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위태로움을 느끼게 되면 더 악수를 두게 됩니다. 그죠? 급소를 찌르든가 악수를 두게 둘 중에 하나가 되는데 급소를 찔렸는데 급소를 찌르는 처음에는 이것이 내란이라는 도자로서 먹혔는데 지금 내란이라는 도자가 잘 먹히지 않고 교수님들도 지금 전체가 일어나서 이거는 헌법학자들도 내란이 아니다, 이런 어떤 추세가 점점 많아지고 또한 거기서 깨춤을 같이 췄던 연예인들, 가수들, 탤런트들 이런 사람들이 그쪽 미국에서 뭡니까? 어떤 CIA라든가 여기서 점점 이제 정부기관들이 점점 압력을 가하니까 전부 다 숨어버리는 거예요. 다 숨어버리고 대세 흐름이 지금 바뀌니까 삼사들이 뭡니까? 공중파 삼사들이 지금 너도 하는 것이 발을 좀 빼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처음에는 조중동이 나서서 내란을 같이 선동을 하고 했는데 조중동도 지금 말귀가 서서히 서두가 바뀌고 있는 거죠. 이렇게 서서히 말이 바뀐다는 것은 뭔가 대세 흐름이 지금 다 달라지고 있다는 어떤 냄새를 맡는 거죠. 이 신문이라든가 매스컴들이 가장 냄새를 잘 맡고 그 다음에 권력기관들이 가장 냄새를 잘 맡죠. 그래서 처음에는 뭡니까 공공기관들이 서로 나서서 검찰이든 경찰이든 그죠? 이런 데서 서로 내가 나서서 성과를 올리려고 나섰는데 지금 다 발을 조금씩 빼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칡넝쿨이 을목의 칡넝쿨이죠. 겨울에 똘똘 감고 있던 또아리를 듣는 이 칡넝쿨이 스스로는 지금 풀리지 않는데 국민에 의해서 지금 풀려나가고 대세 흐름에 의해서 풀려나가고, 예, 또 상대의 윤석열 대통령의 운세가 좋아지는 지금 점점 풀려나가는, 스스로가 풀리진 않지만 풀려나갈 수밖에 없는 대세 흐름이 지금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바심을 느낄 수밖에 없어서 점점 더 악수를 두게 되죠. 악수가 되는 게 바로 대통령, 그죠? 권한대행을 탄핵을 시켜버리는 거죠. 이것이 최고의 어떤 역풍, 최고의, 그죠? 한수 같지만 최고의 신의 한수가 아니고 신의, 그죠? 악수가 돼버리는 그런 현상이 지금, 예, 물밀듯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예, 겨울에 겨울생의 을목, 그죠? 그것도 계묘년에 토끼띠죠. 토끼띠가 지금 곧 삼재를 맞게 됩니다. 그러면은 한 분의 윤석열 대통령은 삼재가 끝났고 여기는 삼재가 시작이 되는 거죠. 삼재가 시작되면서 악수가 되게 되니 멀리서부터 압력이 들어오는 거죠. 멀리서는 이제 미국이라든가 선진국 이런 데서 압력이 들어와서, 그죠? 그동안 깨춤추고 같이 장구 쳤던 연예인들부터 다 숨어버리죠. 그래서 얘들을 선동하는 앞장섰던 사람들이 숨어버리니까 뭡니까? 점점 SNS 댓글을 다 지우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죠? 사람이 내 발그릇 뺐던데 좋아할 사람 없죠. 자기 밥그릇 뺐다고 외국에 못 나가고, 그죠? 이제는 뭐 공연이 취소되고 이러니까 전부 뭡니까? 앞장서서 춤추고 장구치고 노래 불렀던 사람들이 다 숨어버리고 느닷없이 나는 그런 적 없다는 식으로 글부터 지금 지우기 시작하는, 이러해서 발을 빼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대세의 흐름이 점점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국민의 알 권리에서 지금 많은 어떤 내용들이 지금 많이 나왔죠. 왜 지금까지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느냐, 이런 이유들을 스스로 다 알게 되는 거지. 그게 보니까 뭡니까? 탄핵을 22번이나 했고, 예, 1억 6천만 원의 연봉을 전부 올렸고, 그죠? 국회의원들은 다른 사람들은 지금 먹기 힘든데, 먹기 힘든 사람이 원래 야당이란 것은 국민을 잘 살게 해줘야 되고 어려운 사람 보살펴줘야 되고 어려운 자영업을 민생을 돌보는 게 야당의 역할이잖아요. 그럼 여당을 견제하고 야당은 어려운 사람을 보살펴서 인지도 올라가야 되는데 남의 어려움에 의해서 지금 뭡니까? 상대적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국민의힘이 못하다 보니 자중지란 이러다 일으키다 보니까 스스로 올라간 게 아니고 잘해서 올라간 게 아니고 반사 이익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사상 누각이 되는 거죠. 그러면 국민의힘이 좀 잘 되고 좀 잘해버리면 금방 이거는 뭡니까? 꺼지는 늘어가는 그런 현상을 맞을 수밖에, 상대에 의해서 올라갔기 때문에 상대가 잘해버리면 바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지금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죠? 그것이 뭡니까? 떡값을 850만 했다는 이런 것들. 지금 국민은 너무나 어렵고 떡값이 없어서 명절을 셀까 말까, 애들이 오면 좀 떡이 있을까 없을까 하는데 이분들은 떡을 금으로 만드는지 그 지금 금값이 비싸니까 떡값도 850만 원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떡을 금으로 만든지 소를 잡아서 만드는지 모르지만 850만 원 떡값은 우리 웬만한 사람 연봉이라는 거죠. 연봉을 떡값으로 가지는 거죠. 그리고 맨날 우리가 지금까지 이 국회가 들어서는 맨날 싸우고 찢이고 뽑고만 봤는데 연봉은 1억 6천을 올렸다는 거죠.
너무나 싸우는데 힘이 들고 고생한다고 싶어서 이렇게 자기들은 올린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떡값만 850만 원 거죠. 우리는 뭐 재래시장에서 2만 원치 사면 애들 다 나눠 먹고도 명절 지나도 떡이 남죠. 근데 이분들은 850만 원 떡값을 어디에 쓰려고 하는지, 떡값인지 기름값인지 속값인지 모르지만 850만 원 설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국민들의 마음이 상처가 되고 국민들의 마음은 점점 떠나가는 되는 거죠. 그래서 진실은 호도되고 지금 네 편이냐 내 편이냐 여기만 지금 나눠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래 되면 뭡니까? 진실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다 왜곡이 되고 실망을 하게 되고 마음이 떠나게 되고, 그죠? 모두 우리가 목표라든가 선하게 공부 잘하고 열심히 잘하면 잘 사는 세상이 아니고 쪽수가 많아서 많이, 많이 만들어서 그냥 법을 고쳐버리고, 그런데 그죠? 선동 잘하고 탄핵 잘해버리고 이러면 살 수 있다는 이러한 내용은 우선은 그것이 건물수수가 먹히지 모르지만 정도는 무직이 돼야 되는데 결국은 진실은 뭡니까? 거짓을 이기게 되는 거죠. 결국 사람들은 뭡니까? 거짓의 끝은 있지만 진실의 끝은 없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뭐 때문에 계엄을 했다는 이런 내용들을 점점 국민들이 알게 되는 거죠. 그것이 뭡니까? 청년 일자리 경험 지원 빵원, 그죠? 한일 대학생 연수사 빵원, 경찰 특활비 치안 빵원, 그죠? 이런 것들 원전 수출 보장 빵원, 원전 첨단 제조기술 빵원, 경찰 특경비 빵원, 그죠? 대통령 뭡니까? 활동비 이런 거 다 빵원이죠. 예. 동해 심해 가서 뭐 개발해 놓으면 뭐합니까? 그죠? 삭감을 다 줄여버려서, 예, 497을 줄여버렸죠. 이런 것들. 탄핵 소추 22번, 그죠? 거기다가 대통령 권한 대행까지 또 탄핵을 해버렸으니 국민들의 마음의 상태는 점점 마음이 처음에는 그들이 자기들 잘했는 것이지만 마음은 떠나가게 만든 악수 중에 악수가 되고 있다. 이런 것을, 예, 팔봉쌤이 평생 철학하면서 천기를 보면서 내리는 결론이다. 이렇게 말씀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 본인들의 일시적인 영화는 될 수 있지만 영원한 될 수 없고, 오히려 이재명 대통령을 만드는 게 아니고 이재명을 위하는 게 아니고 결국 이재명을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최악수가 되는 거다. 그죠? 사람은 그래서 주변에 보좌진들 더 잘 만들어야 되는 거고, 바른 소리 할 사람이 더불어당에 있어야 되는데 더불어당에는 예스맨밖에 없으니 누가 하자 않으면 지금 그것이 잘못된 길인 줄 알면서도 갈 수밖에 없는 집단 이기주의에 빠져 있다는 것이 현실의 작금의 현실이라는 거죠. 정말 안타깝게 거지없는 거죠. 그래서 정추볼이 되면은 이 을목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니 여성들의 마음이 떠나고, 여성들은 상처를 많이 주거나 시끄럽고 하면 마음이 떠나는데 너무 가혹한 행위를 가혹하다 싶던 이제는 여성들의 마음이 점점 떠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적 지지율은 점점 낮아질 거고 상대 지지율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올라가는데 지금 매스컴에 나오지를 않죠. 어느 순간부터 지지율 발표가 되지 않아요. 그 전에 그렇게 많이 되던데 지지율이 지금은 매주 나오던 지지율이 하나둘 다 숨어버렸다는 거죠. 그만큼 지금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연 매스컴인지 아닌지는 참 실망스럽게 그지없습니다. 그죠? 이런 다 저렇게 분위기에 따라서 발표하고 분위기가 나쁘면 발표하지 않고 이런 식의 어떤 매스컴이라면 차라리 이 작은 손전화기보다 더 못한 매스컴들이 아니냐 개탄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또 대세 흐름과 이재명 사주를 풀어보았습니다. 앞으로 을목의 흐름이 점점 어려워지는 1월 4일까지가 아마 호기를 누리는데 그 시간들이 점점 저물어 가고 있는 시간들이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너무 보자 주변 사람들이 많은 것에 한 분은 깨침을 주고 같이 있다 같은 동반 하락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몰라하고 있고, 그죠? 이것이 그죠? 용꿈이 아니고 개꿈이라는 것을 인지해야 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대세 흐름이라는 것은 천천히 가야 그것을 정도로 내가 얻어야만이 오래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겉멋술수로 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것은 결국 그것이 쿠데타고 그것이 뭡니까? 그죠? 내란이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뭡니까? 정방 내가 대통령에 의해서 내가 가진 권력에 의해서 내 법에 의해서 내가 내린 것도 계엄을 내란으로 돼버리면은 지금 작금이 한 이렇게 탄핵을 수분 두 번 하고 이런 모든 예산을 삭감하는 것은 내란이 아니고 그러면 뭡니까? 내 호주머니 채우기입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 국민들은 너무 가슴이 아픈 현실을 맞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서 또 이렇게 시대 흐름을 또 매연으로 살펴본 천기누설을 전문을 하고 있는 평생 철학을 하늘을 연구를 하고 있는 팔봉쌤이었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